아, 오늘은 경복아파트 사거리에 음, 진짜 맛있는 돈까스 집이 있다 그래서 아, 따라 나섰습니다. 어떤 집인지 한번 들어가 보죠.
우와, 방송도 많이 나왔네.
많이 나왔어.
이야, 진짜 맛집인가 보다.
어, 맛집이야.
예. 몇 년 됐어요? 우와. 우와. 우와.
팁은 고추야.
와, 대박이네. 우와.
안쪽으로 가셨어요.
우와. 우와. 대박이다.
구석밖에 없어?
저, 일로 앉을게요.
여기다 보잖아.
촬영하려고. 네, 잠시만요. <laughs> 진짜 신기하다.
오이고.
야, 메뉴를 볼게요. 역시 뭐 돈가스집이니까 돈가스가 팔천 원, 생선가스 팔천오백 원, 정식가스가 구천오백 원. 대부분 돈가스와 생선가스를 시켰고요. 음, 여기 그냥 밥도 뭐 충분히 메뉴가 있습니다. 어, 쌀은 국내산, 배추김치 중국산, 무김치 국내산, 돈육 국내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좋은 거고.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이게 진짜 제일 이, 이 가게에서 제일 충격적이었던 <laughs> 것은 네, 이 고추입니다.
원래 남산 돈가스가 고추를 주잖아요. 네.
고추.
근데 이거를
내 남자
약 한 삼십여 개의 고추가
듬뿍 그냥 싸놨구나.
여기 박스 뜨기도 해서 그냥
어, 조그만 그릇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이 아삭고추인데
와, 이거 신기하네.
아사히 해가지고 맛있어.
오이고추거든요. 그렇게 신선할 수가 없습니다.
신기하다.
이게 바로 이 집의 가장 큰 매력 덩어리 아닐까. 저희가 주문을 하자마자 어, 이게 주방, 아니, 홀 이모께서 이렇게 된장국을 갖다 주십니다.
아, 우유도 만드세요? 음. 그럼 아메리카노랑 같이 드세요?
된장국과 이 뭐 포크하고 나이프 갖다 주시고요. 저희가 김치를 이렇게 더는 사이에 바로 네, 우리가 주문한 생선가스와 그리고 정식, 네, 구천오백 원짜리 정식이 올라옵니다.
네. 네. 이렇게 빨리 나와. 계속 그냥 튀겨내는구나. 맛있겠다.
이 생선가스가 팔천오백 원이었는데요. 이 집에서 다른 거 제가 오늘 사실 처음이라 잘 모르겠지만 돈가스보다는 야, 이 생선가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건 돈까스?
와, 이 생선가스가 약간 뭐 카레가루가 들어간 것 같은데
김치 좀 와장창 해.
와장창 많이?
와장창.
이거는 돈가스예요. 돈가스 소스가 어, 굉장히 좀 특이했어요.
이야, 이게 구천오백 원.
그냥 뭐 시중에 파는 돈가스 같지는 아니었고요.
괜찮네.
네, 요 생선가스는 이렇게 타르타르 소스가 올라와 있는데요. 아, 전 생선가스를 시킬 걸 잘못했습니다.
제가 눈치 없이 정식 먹는 거 아니에요?
이 돈가스도 뭐 맛은 뭐, 뭐 그럭저럭 뭐 그냥 so so 정도 됐고요.
돈까스 먹어야 되는데? 네.
음, 이 생선가스가 정말 기가 막혔어요. 다음에 제가 올 때는 이 생선가스 때문에 아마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싸는 거?
이렇게 돈가스를 한번, 어, 한번 썰어봤습니다.
가까이 주셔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건 돈까스.
안에, 음, 고기의 두께는 어떻게 될지, 네, 뭐 그냥 뭐 그럭저럭, 음, 정도의 두께였고요.
이거는. 이것도 돈까스네? 아, 이게 생선이구나.
그렇게 두껍진 않았습니다. 과히 얇지도 않았지만 생선가스는 생선이 먹을 만큼 괜찮을 만큼, 네, 생선의 두께가 되어 있었어요.
저랑 같이 유튜브예요. 고맙습니다.
아, 이 생선가스 지금도 사실 먹고 싶습니다. 여기
산더미면 산더미.
여기 고추가 뭐 엄청 맛있나?
농약 같은 게 여기 있어요.
네. 음, 완전 신선하다. 음, 이거 많이들 먹고 가겠네. 생선가스 맛있다. 튀김, 튀김이 맛있네.
맛있다. 고맙습니다. 저를 데려와 주셔서.
아이들 전용 수영장이라서.
김치도 맛있어요?
맛있어.
음.
내가 먹는 건 다 맛있는 거야.
<laughs>
내가 안 먹는 건 맛없는 거야. 내가 식당 가서 맛없으면 밥 안 먹어.
이거 그럴 것 같아요.
손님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었고요. 약 육십 평의 매장이 거의 꽉 차서 돌아갔습니다.
오, 숨겨놨네. 딱 다섯 개 주셨네.
저는 <laughs> 이 고추를 한 여섯 개 정도 저는 먹은 것 같고요. 저 일행 두 분은 각각 아, 다섯 개씩 드셨어요. 네, 잘 먹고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저희 나가는 동안 음, 한 열두 시 한 반 정도?
손님이, 야,
열두 시 한 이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끊임없이 네, 돈가스 손님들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 기사식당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어, 조선일보인가요? 그 일간지에서 선정한 기사식당 맛집 육 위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한, 뭘 찾으시다, 와.
어, 이, 야, 여기 보십시오. 이 출입문 보세요.
장난 아니네.
어, 저희가 들어올 때가 열한 시 사십 분에 이 정도 웨이팅은 아니었었는데 일단 나갈 때가 되니까 벌써 웨이팅입니다.
와, 붕어를 좋아하시나 보네.
엄청납니다.
<laughs> 와, 대박이네. 이거 대박이야.
야, 뭐 이거 인테리어는 완전 구닥다리 옛날 시설인데 지하에서 이렇게 성공을 거두고 있다라는 점은 우리
대박이야. 대박이다.
빨판 물고기잖아.
창업자에게 아주 큰
오!
밑에.
시사점을 던져주는, 주고 있었습니다.
아, 빨판이 있어가지고.
밑에 이런 이끼 같은 거 먹고 다니는.
이렇게 옛날 완전히 뭐 다 쓰러져가는 그런 지하에 곰팡이 냄새는 나지 않았지만 이 지하에 이렇게 줄을 서서 계단까지 줄을 이을 수 있다라는 건 정말 대단합니다.
아, 와, 대박이다. 이사님 사신 거예요? 저 너무 잘 먹었어요. 생선 두 개. 와, 오백 원짜리는 다 새 거야. 왜 새 걸 놓으셨어요?
한국은행에서 바꾸면 이렇게 바꿔요.
아, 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동전도 새 돈으로, 어, 손님에게 거슬림 돈을 드리고 싶어서 저렇게 한국은행에서 새 동전을 가져온다는 것만으로도 손님을 향한 뭐 배려, 사랑이 좀 느껴졌습니다.
우와. 야, 삼대천왕도 나왔구나.
네, 양세형 씨의 방송, 그리고 삼 대 천왕에 나왔던 아마 기사식당 중에서, 어, 삼 대 천왕일까요?
이야. 이러네.
음, 아무튼 굉장히, 어, 좋았던 집이었고요. 오늘 제가 낮에 다녀왔지만 생선가스 맛집으로, 사실 생선가스 맛있는 집이 별로 없거든요. 남산도 그렇게 별로 맛있는 곳은 없습니다. 남산 돈가스도.
대단하다.
근데 여기는 생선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서 드실 만한 그런 곳입니다.
대단해요. 뭐가요?
여기서 확 넓히고 가지고 시설 기깔나게 때리고 가격 천 원 위에서 올리잖아.
네. 네.
손님이 쫙 끊어져.
그러니까 요 모습이 좋은 거죠, 뭐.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어, 그대로 가는 거야.
약간 낡은, 음. 낡은 이 분위기가 좋은 거지. 야, 이게 처음 왔는데 좋은데 알았네. 야, 지하에서 대박을 치는구나. 아, 야, 이렇게 차들을 다 세워놓고 가서 먹네. 그쵸?
딱지 딱지 큰 트랙도 여기다 놔두고
택시들이. 아니, 점심시간에 딱지를 안 끌 거야, 아마.
안 쓰네.